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제육 장 이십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신약 구십구 쪽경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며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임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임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멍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갈릴리 바다 가버나움 마을 근처의 평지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두로와 시돈 사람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께 곧 병고침을 받고자 왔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그동안 자신들을 눌러왔던 귀신들을 예수님께서 쫓아내주실 것을 소망하며 이곳에 왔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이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주셨습니다. 주님을 만, 만지고자 손을 내민 사람들에게서 주님의 그 능력이 그 사람에게로 흘러갔습니다. 이러한 기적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이곳 갈릴리 앞바다 평지에 모인 사람들에게 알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은 무엇이 어떠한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지 또 무엇이 복 있는 것인지에 대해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팔복이 나오지요. 반면 누가복음에서는 사복 선언과 사화 선언이 차례대로 나옵니다. 먼저 누가복음에 나오는 사복의 설명을 차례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둘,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임이요. 셋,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임이며. 넷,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지금은 비록 가난하고 주리며 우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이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힘들어도 언젠가는 나도 두 다리 쭉 뻗고 잠자는 날이 오긴 오긴 하겠지. 행여 지금은 아니더라도 저 하늘나라에 가는 날이 되면 모든 게 다 해결되겠지 라는 마음은 오늘 주님의 선언과는 전혀 다릅니다. 오늘 예수님은 분명 하나님 나라는 가난한 자 여러분의 것입니다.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여러분이 웃을 것입니다. 와 같이 단정적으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늘에서 그들의 상이 크다라는 것도 예수님은 빼놓지 않고 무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복 선언이 끝나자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하시며 화를 입을 네 가지 경우를 연이어 말씀하셨지요.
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이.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삼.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사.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지금 부유한 사람, 매일 먹을 것 걱정하지 않으며 살고 있는 사람들 모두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화를 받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부유하지 못한 사람, 매일 먹을 것을 걱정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깔보며 우습게 여기는 이들은 하나님께로부터 화를 받을 것임을 오늘 예수님은 가르쳐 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거짓과 권력에 취해 있을 때 정의롭지 못한 것은 정의롭지 못하다라고 누군가가 용감하게 말할 때에 나머지 사람들은 그 발언자를 고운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을 것입니다. 도대체 너는 뭐가 그리 잘났냐? 물의 흐름을 거스리지 말고 남들처럼 살아가면 안 되냐? 라고 그를 쏘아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을 사람은 누구이며 화를 받을 사람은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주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누가 하나님께 화를 받을 사람입니까? 거짓말에, 부정직함에 침묵하고 모른 척하는 사람들, 심지어 자신도 적극적으로 동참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화를 받을 것입니다. 사복, 사화 선언이 끝나고 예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삼십오, 삼십육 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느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과 자비를 받은 사람이라면 그는 다른 이들에게 자비로운 사람이 될 것을 예수님은 명령하셨습니다. 그가 만나는 이들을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하고 섬길 것을 예수님은 요청하셨습니다. 상대방에게 이것을 해줬으니 그 사람이 반대로 나에게 뭔가를 답례로 해주겠지 하는 기대를 아예 접으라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상이 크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또한 주님은 다른 사람의 먼지를 잡아내기에 앞서서 자기 속에, 내 속에 혹시 큰 들보가 있는 것은 아닌지를 먼저 돌아보라고 오늘 가르치십니다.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옳지 않은 것, 정의롭지 못한 것, 거짓과 악한 계획이 가득한 것에 대해 우리는 용기를 내서 비판해야 합니다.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만 남들의 조그만 흠집을 찾아 크게 부풀려 말하는 어떤 이들의 모습을 따라하지 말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르면 남들을 비판하기에 앞서서 내 속에 있는 더 비판의 거리들이 있는 것은 아닌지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남을 비판하려고 했던 그 엄격한 기준을 내 자신에게도 적용해야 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해 내로남불, 즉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라는 식의 태도를 주님을 따르는, 따르는 이들이라 한다면 반드시 버려야 할 것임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우리 속담이 있지요. 우리말 속담과 거의 똑같은 교훈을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바닷가 평지에 모인 사람들에게 이미 해주셨습니다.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우리는 사람들 각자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낼 것입니다. 그러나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낼 것입니다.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제일 중요하니 우리의 행함, 말, 그런 것들은 구원과는 아무 관계 없다라고 가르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무리에게 선을 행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다만 그 선행이 우리의 진실한 마음에서 시작된 것이기를 주님은 우리 무리에게 원하셨습니다. 순간적으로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선거에서 표를 얻기 위해 자신의 진심과는 정반대 행동과 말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분명 있습니다. 지난 나온, 지나온 날의 삶을 그 어두웠고 더러웠던 과거를 숨기고 그럴듯한 듯 양의 탈을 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행동이 잠시 남들의 마음을 속일 수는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맺어진 악의 열매마저도 남들 앞에서 온전히 숨기지 못할 것입니다. 반면 선한 사람은 마음에서 쌓은 선에서 선한 열매가 분명 만들어질 것입니다. 선한 마음에서 비롯된 선한 열매를 만나는 이들에게도 그 열매를 나누어, 나누는 사람이 되기를 오늘 주님은 무리들에게 요청하셨던 것이지요. 그 사람의 선함의 원천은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주신 자비로움과 사랑입니다. 또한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성령의 그 충만함 속에서 살아가면서 내 속에 맺어진 자비와 선함의 열매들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며 살아갈 것을 우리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우리를 향해 주님은 복 있는 사람이다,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누가복음 말씀 묵상 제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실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깨닫게 해주신 교훈과 말씀, 들려주신 음성을 기억하시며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고쳐주소서, 하나님 회복시켜 주소서, 하나님 치료하여 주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